입수하겠습니다.
앞에 타고.
앞에 타야지. 아빠, 앞에 타야지. 앞에 바로 옆에가 물이야. 와, 대박. 와, 이렇게. 우와. 어? 와, 대박.
자, 신기하시죠, 그쵸?
네.
저 처음에 엄청 신기했어요. 지금도 신기해요. 어떻게 버스가 물에 잠깐 들어왔다가 또 어, 물에서 한참 다니다가 또 어, 무트로 나가는지, 그쵸?
네.
그래서 저희 우리 차는 이제 부력에 의해서 이렇게 물에 들어오는 순간 붕 뜨는 거거든요. 혹시 우리 버스 이렇게 물에 들어왔더니 붕 뜨더라 해서 내 차도 뜨려나? 하고 <laughs> 내 차 가지고 들어오시면 안 돼요. 자, 내 차는 가지고 오는 동시에 이제 붕 가라앉을 거예요. 여기가 지금 수심 오 미터예요. 그리고요, 지금 여기가 이제 우리 금강, 어, 금강 천리길 그러잖아요. 그 금강은요, 어디서부터 시작되냐면 저 전라북도 장수에서부터 시작이 돼요. 어, 아주 이름 없는 산골짜기 뜬봉산이라는 곳에서 시작이 돼가지고 충청남도를 거쳐서 충청 전라북도 다 지나가지고 충청북도, 충청북도 지나서 전라북도 저기 군산 쪽으로 해서 빠지거든요.